할렐루야. 말씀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영이 두 가지가 있는데 성경에 종의 영이 있고 이 영은 종의 영은 무서워하는 영이랍니다. 정말 무서운 영이고 양자의 영이 있다 그럽니다. 자, 영은 몇 가지예요? 종의 영, 양자의 영. 근데 종의 영은 무서운 영, 무서워하는 영이고, 어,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을 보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그때서야 비로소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느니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은 종의 영에게 사로잡혀 있는 자, 종의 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종의 영이 있고 양자의 영이 있고, 이 신앙은 종의 영과 양자의 영의 대립이고 싸움이고 부딪힘이에요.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선악과와 생명나무의 실과예요. 믿음이냐 행위냐, 양이냐 염소냐, 진리냐 비진리냐, 예수 안에 있느냐 예수 밖에 있느냐, 이 이야기입니다. 예수 밖에 있다 하면 종의 영을 받은 자, 내가 행위로 구원을 받겠다 하는 자는 종의 영을 받은 자, 내가 염소라면 종의 영을 받은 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 한 분뿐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믿어지고 고백되어지는 자는 양자의 영을 받은 자예요. 그러나 내가 행위로 거룩해지고자 하는 자는 예수만이 사탄의 손에서 우리를 꺼내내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나는 내가 행위가 있어야 구원을 받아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여전히 종의 영에서 주인 삼아 나라 삼아 거기에 살고 있는 자입니다. 아브라함이 양아들을 삼으려고 했던 자가 있습니다. 엘리에셀이죠. 육의 자격은 너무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엘리에셀이. 모든 면에 good입니다. 성실 good, 인격 좋아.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자식이 없으니까 차라리 내 후사를 어, 나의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 자를 엘리에셀로 하겠다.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no하셨어요. 왜냐하면 그는 너에게서 난 자가 아니야. 그는 종이야. 조카 롯도 아니었습니다. 이스마엘도 안 돼요. 그두라가 난 자식도 있었습니다. 모두 안 되는 거예요. 성령으로 낳는 자는 예수님이 낳은 자를 말을 하는 거예요.
육체로 낳은 자는 땅에서 우리가 난 자, 사람의 자식들, 거듭나기 이전의 사람들은 모두 다 종의 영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쉽죠? 자, 육의 어머니 아버지가 나를 낳으셨어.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김창훈 씨, 박경림 씨예요. 그럼 이분들이 낳았으면 그 낳은 상태에서 내가 그대로 있으면 나는 종의 영을 받은 자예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은 자고, 내가 예수 믿어서 성령으로 내가 한 번 더 예수 그리스도 인하여 내가 나아짐을 받았다고 한다면, 부모님이 나를 낳은 자가 영의 부모가 한 분 더 있는 분이라고 할 때 그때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은 것이고, 그냥 육의 부모 박경림 씨, 김창훈 씨가 나를 낳았어. 예수 영접 못했습니다. 그러면 나는 여전히 사탄의 지배 아래 있는 무서워하는 무서운 종의 영을 가진 자예요. 자, 영은 종의 영과 양자의 영이 있습니다. 육체를 따라 난 자, 육의 부모가 난 자, 그 상태로 내가 거듭나지 않은 자, 예수를 믿지 아니한 자는 내가 종의 영을 소유한 자, 종의 영에게 속해 있는 자입니다. 자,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성령으로 난 자, 이 자는 거듭난 자, 하늘의 예루살렘 자유자가 우리를 낳으면 그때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나는 드디어 양자의 영을 받은 사람입니다. 자, 하갈은 율법, 행위, 육체를 따라 난 자라고 제가 중간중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게 뭐냐면 육으로 나아진 자예요. 그냥 육의 부모가 나아진 자, 예수 믿기 이전의 상태. 그러니까 사라의 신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모형하기 때문에 신분이 원래부터 종이 아니잖아요. 자유자입니다. 안방 마님이었어요. 근데 하갈은 종이에요. 신분이 종, 모형이라고 그랬습니다. 종은 종이 나면 종인 거예요. 행위가 행위를 나면, 행위로 선하게 되고자 하는 자는 사탄의 손에서 그냥 있기 때문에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은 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거기서 잡아 끌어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됐을 때, 그때 무서워하는 종의 영에게서, 사탄의 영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힘으로 열 가지 재앙으로 그를 출애굽시킨 거, 그를 구원 사건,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후사가 되는 거예요. 자유자가 되는 거예요. 신분이 자유자가 난 자, 거듭난 자만 양자의 영을 받은 사람입니다.
출애굽 사건은 구원을 설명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기 이전에는 사탄 나라에 속해 있었고 임금이, 주인이, 왕이, 나라가 모두 사탄에게 속해 있었습니다. 시민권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전에 시민권이, 나라와 민족이, 땅이 모두 어디 있었어요? 애굽, 이집트에 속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구원의 사건은 하나님의 열 가지 재앙을 내려서서 하나님의 모든 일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구원의 사건은 사람의 행위로, 사람의 능력으로는 구원을 이룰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갈의 신분은 원래부터 종이야. 종이 나면 종인 거예요. 내가 율법으로 거룩하게 되고자 하는 자는 사탄 밑에 그대로 있는 자입니다. 사탄의 지배 아래 있는 자예요. 네 애비가 어둠이다. 독사의 새끼야. 리워야단, 옛뱀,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세상 임금의 자식이라는 말이에요. 마귀의 자녀라는 거예요. 너 아비가 마귀야. 너의 아비가 어둠이야. 이 독사의 새끼야. 이런단 말이에요. 율법으로 거룩하게 되고자 하는 자는 죄값을 치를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여전히 세상 임금의 자식에게 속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가진 자예요. 마귀의 자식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으면 사탄의 자식, 사탄의 임금, 사탄의 애비에게서 예수님의 값을 치르고 빼오시잖아요. 이게 양자의 영을 받은 겁니다. 예수 믿지 않는다. 네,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가진 자고 소유한 자고 받은 자고, 이거를 마귀의 자녀라고 그러죠. 내 아비가 어둠이야, 독사의 새끼야, 이런단 말이에요. 어, 바리새인에게 예수님께서 독사의 새끼라고 말을 합니다. 이건 뭐냐면 바리새인처럼 어, 정말 행위가 똑부러지게 산 사람이 여러분 오늘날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행위로는 안 된다라는 걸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나라가 바뀌고 민족이 바뀌고 아버지가 바뀌는 거야. 이거를 설명하시는 겁니다. 예수 믿지 않는 자는 여전히 종의 영을 가진 자예요. 종의 스피릿을 가진 자입니다. 마귀에게서 나오지 못한 상태예요. 마귀에게서 나오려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힘과 능력과 파워와 권세로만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잡아 끌어내야, 거기서 억지로 끌어내야, 열 가지 재앙으로 끌어낼 때에 무서운 종의 영을 가진 자, 받은 자의 손아귀에서 꺼내 내오는 거예요. 나라가 바뀌는 거예요. 민족이 바뀌는 거예요. 왕이 바뀌는 거예요. 아버지가 바뀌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접하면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가진 상태에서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그때 비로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 사단의 손에서, 세상 임금 손에서 나오지 못한 자, 거기에 갇혀있는 자, 여전히 마귀의 지배하에 있는 자, 이걸 어둠의 자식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들이에요. 세상 임금에게 속한 자를 우리는 종이다 그럽니다. 종에서 아들이 되는 거라고 그랬죠. 구원이. 자, 우리는 세상 임금 밑에서 종노릇했던 자들이에요. 사탄의 지배하에 있던 사람들입니다. 사탄이 왕으로 있던 그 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기 이전에는 종의 영을 받은 자예요. 그걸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가진 자, 받은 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종에서 아들이 되는 거예요. 원래 우리 신분이 뭐예요? 마귀에게 속해 있는 종살이하는 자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핏값 주고 사오는 것이지 내 행위로 어떻게 여기서 나올 수 있겠냐고요, 여러분. 그래서 행위 구원은 아닙니다. 음, 예수 믿는 게 힘들고 어려운데 너는 맨날 예수 얘기만 하냐 뭐 이럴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어, 고난은 고난 많이 받아요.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와 가까워지는 계기예요. 가까워지는 줄입니다. 이 힘듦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다 보면 내 존재가 바뀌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였구나. 고난의 이유를 알면 여러분 상처가 없어. 마음의 상처가. 내적 치유가 아니라 하나님, 이 고난이 왜 왔습니까? 내게 이 환경이 왜 왔을까요? 나 왜 이래요? 이거를 계속 묻다 보면 하나님의 뜻이 발견되어진단 말이죠. 그럼 여러분 어떤 고난도 사실은 상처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고난은 누가 받습니까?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만 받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만 광야 생활을 하는 거예요. 누가 광야 생활을 하는가? 이스라엘 백성만 광야 생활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부러 광야로 보낸 거예요. 종살이도 하나님이 보냈습니다. 홍해 사건이 침례 사건이거든요. 하나님이 홍해 바다도 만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겪는 고난이 이렇게 큰데 너는 예수 얘기만 하냐? 예. 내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의 나의, 나와의 관계를 여러분 정확히 알면 이 고난이 고난이 아니라니까요. 이 고난이 축복이라는 걸 그때 알 겁니다. 이 고난이 내가 내 애비가 나의 왕이 나의 나라가 사탄에게 속했던 어둠의 자식이었고 독사의 새끼였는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이 기가 막힌 종살이하던 애굽에서 세상에서 세상이 임금에게서 나를 꺼내오는 사건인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기뻐 뛰며 주를 보지 않겠습니까? 음? 무서운 종의 영을 가진 자, 받은 자, 이 사람은 아직까지 구원이 없는 자예요. Out of Egypt, 출애굽은 종에서 아들이 되는 사건입니다. 종살이에서 아들 낳으면 죽이는 환경이었잖아요. 거기서 그저 얻어먹고 노역하면서 비참하게 살고 있는 그들을 하나님이 모세라는 사람을 보내서 꺼내내는 거예요. 이집트, 이집트에서 강제로 바울을, 바로를 치고 이집트를 초토화해 버립니다. 세상 나라를 초토화한다는 거예요. 머리를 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랬을 때 거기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걸 구원을 설명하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구원에 감히 사람의 행위가 플러스 되어져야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 예수, 예수, 예수만이에요. 예수 증거하다 사람이 없어도, 뭐 어떤 사람은 그러대 나한테 뭐 예수 증거만 했더니 교인 숫자가 없다고. 당연하지 않아요? 없으면 어때요? 진리 전하면 되는 거지. 하나님이 복음 전하라고 수많은 사람 맡겨놨는데 도덕적인 얘기하고 윤리 얘기하고 구원이, 구원을 줄 수 없는 설교나 하고 소망 주고 희망 주고 용기 주고, 그게 복음이 아니고 그게 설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가 복음이에요.
무서운 종의 영을 가진 자, 받은 자, 이 사람은 육으로 난 자라는 거예요. 그냥 육의 부모가 난 상태에서 그대로 있는 자, 이 사람은 거룩해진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탄에게 속해서 그대로 살아가고 있는 상태, 거기서 빼오는 걸, 이거를 양자의 영을 받는 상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고난 많아요? 괜찮습니다. 응? 겪을 만큼 겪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만 광야를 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의 후손들만 광야 생활을 가는 거예요. 이삭은 사명이 제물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형하죠. 예수 그리스도가 낳은 백성만 광야 생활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옆에 모압, 암몬, 에듬, 에돔, 어, 이스마엘의 후손, 그두라의 후손들이 다 포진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집도 편안하게 짓게 했고 광야 생활 안 가게 했습니다. 농사 짓고 편안하게 살게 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후손, 이삭의 후손들만 광야 생활을 하는 거예요. 무언가 말씀하기 위해서 그래요. 구원의 사건을 말씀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고난을 겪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육으로 난 자라는 것은 내 어머니 아버지가 난 상태에서 그대로 있는 자, 구원을 모르는 자, 이제는 무서운 종의 영을 받은 자, 그 안에 아직도 갇혀 있는 자를 말씀하는 겁니다. 여전히 사탄 아래서 종살이 하는 거죠. 사탄이 임금인 거예요. 나라가 사탄의 나라인 거예요. 주인이 사단인 거예요. 이걸 종의 영을 받은 자, 종살이 하는 자라고 합니다. Out of Egypt, out of, uh, out of Egypt, 출애굽 사건은 구원을 설명하는 거예요. 종의 영을 가진 자라는 아주 쉽게 설명을 하면 예수 안 믿는 자예요. 세상에 속한 자, 세상에 속한 자는 율법을 아무리 지켜도 내 죄가 없어질 수 없으므로 죄를, 죄 값을 치러야 되잖아요. 그래서 행위로는 사탄에게 해방될 수 없다. 예수만 우리를 종의 영에서 꺼내오실 수 있다. 이게 고멜 사건입니다. 고멜. 가나안 땅은 거듭난 자만 갈 수 있는 거예요. 음? 어, 양자의 영을 가진 자. 양자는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가 준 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 예, 양자의 영이에요. 자, 예수를 믿는 자는 종의 영을 가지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양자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거야. 하나 된 겁니다. 세상 임금에게 속해 있던 자가 하늘나라의 임금으로, 하나님이 아버지고 하나님이 주인으로 이렇게 요렇게 된 상태, 요것을 여러분 양자의 영, 종의 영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임금, 주인, 나라, 아버지, 시민권, 나라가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요걸 거듭난다고 그럽니다. 양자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 외에는 여러분 우리를 종의 영에서 꺼내내 줄 수 있는 분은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존재 가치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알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여러분 고난이 많습니다. 응? 생각하지 않은 어려움이 많아요. 예수 믿으면 문제 해결되고, 예수 믿으면 복받고, 기도 많이 하면 돈 많이 주고, 여러분 이런 거 아니에요. 응? 예수 믿으면 광야길 가는 겁니다. 눈물 쏙쏙, 콧물 쏙쏙. 예수가 어떤 데는 안 보이는 것 같고 괴리감 느껴지고 별의별 생각이 다 들죠. 막 죽고 싶기도 하고 살고 싶기도 하고, 예수는 살아계신 것 같은데 내 인생이 왜 이러냐, 이렇게 처참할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이 막 들어갈 때가 있지요. 원망을 어찌 아니할 수 있겠습니까? 원망 나옵니다, 여러분. 음? 양자의 영을 받으면 하나님과 하나 되는 거예요. 하나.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상태에 여전히 있는 자는 무서운 종의 영과 하나 된 거예요. 이걸 세상 임금의 백성 아래에 있는 자, 세상 임금 밑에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 상태에서 거듭나지 않으면, 예수 믿지 아니하면 우리는 매우 무섭고 겁나는 종의 영을 받은 그 상태에서 마귀의 지배에서 지배하여 그대로 있다가 지옥 가는 거예요. 어, 설교는 구원을 어떻게 받는가를 정확히 설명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어, 하나님의 자녀는 아브라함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어둠의 자식에서, 사탄의 임금에서, 독사의 자식에서, 뱀, 리오, 야, 야단, 옛뱀에게서 속한 자가 예수를 믿었더니 주님이 값을 치르고 나를 거기서 사탄을 치셔서 꺼내오는 거예요. 주인이 바뀐 거예요. 세상 임금에서 하늘나라 임금으로, 왕으로, 예수 우리 왕이요, 이 존재가 내가 되었다는 거예요. 내가 사탄 임금의 사탄이 아버지였고 독사의 새끼야, 어둠의 자식아 그러잖아요. 여기서 나온 자가 됐다는 거예요. 왜? 예수 믿는데. 이게 얼마나 여러분 위대한 사건인 줄 아십니까? 이 세상에서 겪는 고난과 장차 비교할 수 없다는 거야. 천국에 갔을 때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은 광야 생활을 갑니다. 그래서 내가 인생을 다 살고 났을 때 야곱과 같은 고백을 하죠. 주여, 내가 험악한 인생을 살았나이다. 예수 믿고 정말 복받고 꽃길 갈 줄 알았더니 고비고비 구비구비마다 고비도 많았고 인생의 굴곡도 많았습니다. 내가 험악한 세월을 살았나이다. 그러면 그게 오케이예요. 그게 정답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출애굽 사건은 사탄에게서 나오는 거, 예수를 믿는 거, 요거예요, 여러분. 선악과도 그렇고, 선악과냐 생명나무냐, 믿음이냐 행위냐, 양이냐 염소냐. 맷돌을 갈다가 한 사람은 땅에 남아있고 한 사람은 가고, 어, 지혜로운 슬기로운 처녀냐 미련한 처녀냐, 음, 이 얘기하는 거예요. 종의 영, 양자의 영은 미련한 처는, 처녀는 종의 영을 받은 것이고, 염소도 그렇고 땅에 남은 자도 그렇고, 근데 양자의 영을 받은 사람은 슬기로운 처녀예요. 들림받는 겁니다. 맷돌 갈다가 하나는 가는 거예요. 같은 교회 안에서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남아있는 거예요. 한 사람은 천국이고 한 사람은 지옥이란 얘기예요. 자, 우리가 말씀을 읽는데 아브라함이 위대해 보여요? 바울의 고생이 보입니까? 모세의 탁월한 지도력이 보입니까? 멀었어, 멀었어. 성경 더 봐야 돼요. 성경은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모세도 아니고 바울도 아니고 아브라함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구나. 예수 그리스도가 다 하시는구나가 알아주는 게 여러분 성경입니다.
사도행전을 읽었는데 와, 바울이 너무 고생을 했네요. 바울이 목사님 위대합니다. 멀었어, 멀었어, 멀었어. 제가 그러죠. 멀었어, 멀었어, 멀었어. 사도행전 몇 번 읽었길래 그런 소리 하는겨. 멀었어. 가마 타고 시집가기는 영글렀어. 제가 막 이러죠. 예수가 보여야 됩니다. 예수를 알았기 때문에 바울이 열심히 있었고 위대하진 한 거고, 예수를 알았기 때문에 감옥 가는 것도 추위와 배고픔도 매맞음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거예요. 예수가 없이 아직도 바울이 고생하기, 고생한 것, 위대한 것이 보여준다면 이름이 좋아 백두산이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여러분, 백두산 가지도 못하잖아. 이름이 좋아 백두산인 겁니다. 구원의 사건은 이렇듯 사람이 위대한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위대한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요, 지옥에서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에 내 상태는 종의 영을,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가진 상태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나는 양자의 영을 받아서 나는 천국이야. 내가 오늘 밤에 죽더라도 나는 들림받아. 이게 휴거예요. 아멘 아닙니까? 내가 받을 장차 이 영광과 지금 크리스찬이 받는 이 고난은 비교할 수 없도다. 어, 말씀 봅시다. 아멘. 할렐루야.